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세연입니다. 오늘 12월 19일 금요일이고요. 현재 시간 오후 1시 1분이 좀 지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에이비엘바이오 주주님들 위해서요, 좀 급하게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어제 에이비엘바이오가 다시 한번 밑꼬리를 좀 달아주면서 상승 추세로 좀 전환이 되나 했는데요. 이 거래량이 좀 같이 받쳐주지 않으면서 아쉽게 18만 7천 원으로 좀 장이 마감이 됐다가 오늘 이 밑꼬리와 윗꼬리 같이 달아주면서 4% 상승대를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에이비엘바이오가요, 일라이릴리하고 이 IGF-1R 기반으로 된 그랩바디 B라는 플랫폼으로 기술 이전을 좀 하게 되면서요, 주가에 큰 상승이 나왔다가 다시 한번 좀 지지부진한 이런 흐름들 보여져가지고 아, 이제 에이비엘바이오 끝났다 이렇게 생각하신 주주님들, 오늘 영상 굉장히 중요합니다. 영상 끝까지 집중하셔가지고 시청해 주시고요. 오늘 영상 끝에는 제가 에이비엘바이오 주주님들만을 위한 선물까지 좀 가지고 왔으니까요. 같이 한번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저는 주가가 내려갈 것 같으면 내려갈 것 같다라고 좀 냉정하게 다 말씀드리는 거 아시죠? 항상 객관적으로 우리 주주님들한테 다 말씀을 좀 드리는데요. 에이비엘바이오는 늦어도 이 내년 초에는 무조건 다시 한번 미친 듯한 상승이 좀 나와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왜 그렇게 보고 있는지 제가 하나하나 설명을 좀 드릴 건데요. 오늘 내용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집중해 주시고요. 말씀드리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굉장히 큰 힘을 좀 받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댓글창도 열려 있는데요. 우리 댓글창에다가 에이비엘바이오 주주님들 축제가 시작됐다 이런 의미로 축제라고 댓글 한마디씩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 에이비엘바이오 주주님들 2026년도를 기대해볼 만한 이런 이슈들이 좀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자, 먼저 제가 기사를 좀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에이비엘바이오의 2026년 중요한 키워드는 딱 하나입니다. 바로 첫 신약 허가 상업화인데요. 이 미국 컴퍼스 테라퓨틱스가 좀 개발하고 있는 담도암 치료제 토베시미그가요, 임상에서 허가에서 상업화 단계로 좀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의미하는 건요, 단순하게 임상 성공이 아니고요. 이 에이비엘바이오의 이중항체 플랫폼 그랩바디의 좀 첫 상업화가 될 수 있다라는 그런 점입니다. 이 토베시미그와 파클리탁셀 병용 요법은요, 이 담도암 2차 치료 2상과 3상 이 임상에서요, 1차 평가 변수를 이미 좀 충족을 시켰습니다. 이 객관적인 반응률에서요, 병용균이 17.1%가 나왔고요. 단독군이 5.3%가 나왔습니다. 이 통계적 유의성을 확보를 해놨다라는 그런 뜻이고요. 이미 임상 실패 리스크의 가장 큰 고비는 넘겼다라고 좀 볼 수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2026년 1분기에 좀 공개가 될 데이터가 굉장히 좀 핵심적입니다. 이 무진행 생존 기간과 전체 생존 기간, 이 두 가지는요, 항암제에서 효과가 얼마나 오래 가느냐를 증명하는 가장 중요한 좀 지표인데요. 이 데이터가 긍정적으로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 허가 가능성이 급상승하고 단순 반응률 논란이 종결이 됩니다. 그래서 FDA 승인 명분 완성이라는 그런 흐름으로 계속해서 이어질 수가 있는데요. 이 토베시미그는 이미 FDA fast track으로 좀 지정을 받게 됐는데요. 이 말은 이제 BLA라고 하는 생물의약품 허가 신청 제출 후에 허가 심사 속도가 빨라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시장에서는요, 빠르면 2026년도 내에 신약 승인 가능성까지 좀 거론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자, 근데 이 부분이 우리 주주님들한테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이 토베시미그가요, 허가와 상업화로 갈 경우에 이 에이비엘바이오가 받을 수 있는 구조는요, 첫 번째로는 이 개발과 규제 milestone이 최대 9,600만 달러고요. 두 번째로 이 상업화 milestone이 최대 3억 300만 달러입니다. 순매출 기반의 한 자릿수 로열티, 이 지속적인 수익이요. 단발적인 이벤트가 아니고 매출이 발생을 할 때마다 현금이 다시 들어오는 그런 구조이기 때문에 이 토베시미그의 의미는 하나의 신약 성공을 넘어서게 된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이 에이비엘바이오 이중항체 기술의 첫 허가인 그랩바디의 플랫폼의 이 상업적인 가치 실증이요. 일라이릴리와 GSK, 사노피 이후에 추가적인 빅파마 계약 명분이 좀 강화가 되는 건데, 그러니까 그냥 기술이 좋네 이런 수준이 아니고요. 실제로 허가를 받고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증거가 되는 굉장히 큰 이벤트입니다. 그래서 에이비엘바이오는 이미 이 빅파마들하고 라인업은 좀 깔려있는 상태죠. 이 GSK하고는요, 뇌질환 분야 그랩바디 기반으로 된 공동 개발도 좀 들어갔고요. 일라이릴리하고는 질환 제한이 없는 multi-target, 이 multi-modality 협업을 이미 체결을 좀 해놓은 상태입니다. 이 토베시미그하고 상업화까지 가게 될 경우에는요, 이 계약들은 추가적인 확장의 출발점이 좀 되는 건데요. 2026년도 에이비엘바이오는 이중항체 첫 상업화에 가장 가까운 이런 국내 바이오 회사가 좀 되겠고요. 이 토베시미그는 신약 하나 성공했네 이런 수준이 아니라 에이비엘바이오 플랫폼의 가치가 다시 한번 재평가가 되는 이러한 트리거가 좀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입장에서 보면 임상에서 허가, 허가에서 매출, 이 다음에 추가적인 빅딜까지 이 흐름이 처음으로 현실화가 되는 그런 구간이라고 좀 보시면 되는데요. 자, 우리 주주님들 가장 궁금하신 내용이죠. 이 주가가 어디까지 올라갈지, 우리가 어느 구간에서 매도를 하셔야 더 큰 수익을 좀 가지고 가실 수 있는지 좀 굉장히 궁금하실 텐데요. 제가 봤을 때는 이 전고점은 확실하게 돌파를 좀 해줄 것 같다라고 보여지는데요. 그렇지만 주식에는요, 우리 주주님들 100%라는 거는 없기 때문에 항상 우리는 실시간으로 이 시장의 흐름들 그리고 이 수급, 거래량까지 모든 걸 다 체크를 하면서 대응을 하신다면 우리 주주님들 큰 수익을 좀 가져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일하시면서 혼자서 대응하시기 너무나 어려운 주주님들 계신다면요. 상단에 제가 번호 하나 띄워드릴 건데요. 010-8676-1105번 제 개인 전화번호고요. 바이오라고 딱 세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이러한 흐름들 모두 다 좀 체크를 하면서 우리 주주님들 수익을 좀 극대화하실 수 있도록 어느 구간에서 몇 퍼센트의 비중으로 수익을 좀 내실지 이 원 단위의 타점 모두 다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타점 한번 받아보실 주주님들 계신다면 010-8676-1105번으로 딱 바이오라고 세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저희 채널은 공공의 이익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금전적인 요구 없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저는 텔레그램을 따로 사용하고 있진 않아서요. 우리 주주님들하고 항상 카톡하고 문자로만 좀 소통을 진행하는 점 참고해 주시고, 카톡방 불편하신 주주님들 안 들어오셔도 됩니다. 문자로 언제든지 에이비엘바이오 관련해서 문의사항 있으신 거 남겨주셔도 되고요. 이 원단위의 타점 한번 받아보실 주주님들은 그냥 바이오라고 딱 세 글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귀찮게 제 번호를 굳이 입력하지 않으셔도요. 유튜브 제 영상 밑에 더보기란 눌러보시면 제가 아래 링크 하나 설정해놨는데요. 이거 보이스피싱 이런 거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링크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문자창에 제 전화번호가 입력이 됩니다. 010-8676-1105번으로 여기에다가 우리 주주님들 문의사항 있으신 거 남겨주셔도 되고요. 아니시면 여기에다가 바이오라고 남겨주셔도 제가 다 확인 가능하니까 우리 주주님들 편하신 대로 남겨주시고요. 자, 우리 주주님들 주식은 항상 이렇게 마냥 올라가기만 하진 않습니다. 계속해서 단기 저점, 단기 고점 형성하면서 올라가거나 떨어지는데요. 제가 에이비엘바이오 굉장히 오래전부터 우리 주주님들하고 같이 했었죠. 자, 그리고 지난주에 제 영상을 시청하시고 문자 남겨주셨던 우리 주주님들한테는 제가 이렇게 1차 매도 타점 얼마예요? 21만 6천 원에 비중 50% 매도하시고 지켜보시다가 추가 매수 타점까지 보내드리겠다라고 보시는 것처럼 무료로 모두 다 알려드렸습니다. 자, 제가 주가 그냥 올라간다라고 해서 타점 잡아드린 거 아니고요. 이날 거래량을 동반한 상승을 보여주면서 어땠어요? 위쪽 매물대 저항 받으면서 윗꼬리 길게 달아주면서 조정이 시작이 됐어요. 그래서 이런 걸 하나하나 다 체크를 좀 하면서 항상 우리는 좀 기준점을 잡아놓고 제가 모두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님들 한해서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고요. 제가 매도하실 구간에는 얼마 원에 몇 퍼센트 비중으로 매도하세요라고 알려드리고 있고요. 주가 눌림목 구간 왔을 때 다시 한번 진입하셔가지고 이 평단가는 낮추되 비중은 다시 한번 실어서 갈 수 있도록 매수 타점까지 모두 다 원 단위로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지금 우리 주주님들 18년째 매일같이 차트를 좀 분석하고요. 이 주식시장에 굉장히 좀 오랫동안 몸을 담고 있는데 우리 주주님들 일하시면서 하루 종일 좀 차트만 보시고 여기에만 매달려 있을 수 없다라는 것도 알고 혼자서 대응하시기 너무나 어렵다라는 거 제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제가 옆에서 한 분 한 분 다 잡아드리면서 도와드리는 거고요. 지금 저희 채널을 좀 키우기 위해서 이렇게 무료로 영상도 제작하고 있고요. 원단위의 타점, 이 비중까지 모두 다 무료로 잡아드리는 만큼 우리 주주님들은요, 구독, 좋아요는 한 번씩 꼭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에이비엘바이오에 목돈이 좀 묶여있다라거나 혹여나 손실을 보고 있다 하신 주주님들, 지금부터 무조건 집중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자, 우리 모두 다 돈 벌려고 주식하죠. 근데 이렇게 한 가지 종목에 돈이 좀 묶여 있으면요, 굉장히 좀 답답하실 겁니다. 특히나 우리 연말 연초에 주주님들 돈 나갈 때 너무나 많잖아요. 제가 1, 2년에 한 번 정도, 그러니까 자주 가지고 오진 않는데요. 이번에 저희 채널 구독자 11만 명 달성 기념으로 제가 한 주만 가지고 있어도 10주를 주는 무상증자 종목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과거에 추천드렸던 무상증자였죠. 소룩스라는 종목 있었고 HLB 바이오스텝이 있는데요. 차트를 같이 보시면 소룩스 같은 경우에는 1대 14 무상증자 발행하면서 굉장히 우리 주주님들한테 제가 큰 선물 같은 이 수익을 좀 안겨드렸었고, 보시는 것처럼 800% 이상의 수익률을 좀 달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HLB 바이오스텝, 과거에 노터스였죠. 이 HLB 바이오스텝 같은 경우에도 1대 8 무상증자 발행하면서요, 11배 이상 상승했었던 이런 종목인데 이것도 제가 우리 주주님들한테 굉장히 큰 수익 안겨다 드렸습니다. 이번에는 마침 이 연말 연초 선물로 시기까지 좀 딱 맞아 떨어졌는데요. 이번 종목은 1대 10 무상증자고요. 목표 수익률 최소 500%에서 900%까지 보고 있습니다. 보유기간은 한 달, 길어야 두 달까지 좀 보고 있고요. 우리 주주님들 900%까지 좀 가지고 있지 않더라도 안전하게 우리 주주님들은 한 700%까지 보는 걸 좀 추천을 드리고요. 자, 금전적인 요구 없습니다. 그냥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고요. 저희 채널 더 커질 수 있도록 그냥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그런 만큼 우리 주주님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댓글 한 번씩 좀 달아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이 무상증자 종목 한번 받아보실 주주님들 계신다면요. 010-8676-1105번으로 그냥 무상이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종목 공유해 드릴 거고요. 받아가셔가지고 주주님들 사셔도 되고요. 그냥 지켜만 보셔도 상관없습니다. 받아갔다라고 해서 무조건적으로 사세요 이런 강요 드리는 거 아니고요. 판단은 우리 주주님들 자유입니다. 무료로 한번 무상증자 종목 받아보고 싶으신 주주님들 010-8676-1105번으로 딱 무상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답장을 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주주님들 제가 이 얘기를 안 드릴 수가 없는데요. 우리 주주님들 지금부터 꼭 집중을 무조건 하셔야겠습니다. 이 에이비엘바이오 공매도 현황 한번 확인해 보셨나요? 제가 이걸 확인하고 아, 에이비엘바이오 진짜 빠른 시일 내에 다시 한번 돌파가 나오겠다라고 좀 생각을 하게 됐는데, 지금 공매도 현황을 좀 보시면요. 잔고가 완전 텅텅 비어 있습니다. 이 11월 14일에 44억 잔고가 들어왔다가요. 17일에 얼마예요? 19억으로 줄었고 지금까지 계속해서 0원으로 유지를 하고 있다라는 거는 아무도 에이비엘바이오 주가 하락에 배팅한 사람이 없다라는 거고, 그만큼 에이비엘바이오 확실하게 다시 한번 주가 상승분 나와줄 거라고 좀 보고 있는데요. 이런 부분 외에도요. 지금 에이비엘바이오가 아직까지도 가지고 있는 성장 모멘텀이 너무나 많고 너무나 크게 열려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이렇게 지금 지지부진한 이런 흐름들 보여준다라고 해서 지치셔가지고 매도하시고 그냥 끝내시는 게 아니고요. 주식 항상 우리 주주님들 이렇게 올라가지도 이렇게 떨어지지도 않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이러한 변동성을 계속해서 좀 이용을 하면서요. 저점 매수, 고점 분할 매도, 다시 한번 저점 매수를 통해서 우리 항상 똑똑하게 수익을 좀 챙겨 가셔야겠죠. 자, 우리 주주님들 주식에서는 수익 중요하죠. 수익도 중요하지만 그만큼 중요한 게 이 리스크 관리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우리 주주님들한테 비중 조절하시면서 대응하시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 꾸준하고 안전하게 투자하시려면 특히나 바이오 섹터는 비중 조절 무조건 필수적으로 하셔야 되고요. 자, 지금 구간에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보고 계신 주주님들도 마냥 홀딩해놓고 기다리는 것보다는요. 기준점을 항상 명확하게 좀 잡아놓고요. 어디까지가 주가 올라갔을 때 우리는 분할 매도를 통해서 현금을 좀 확보를 해놨다가 다시 한번 주가 흔들리면서 눌렸을 때 확보해놨던 현금으로 추가 매수를 통한 이러한 변동성을 계속해서 이용을 좀 하신다면요. 수익을 극대화해서 좀 가지고 가실 수 있으실 텐데요. 자, 어느 구간에서 몇 퍼센트의 비중을 좀 덜어내야 될지 잘 모르겠다, 감이 안 잡힌다 하신 주주님들 상단에 보이시는 010-8676-1105번으로 바이오라고 딱 세 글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빠르게 답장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주가 상승할 때 고점에서 지금 물리셔가지고 손실을 보고 있다라거나 본전 근처까지 왔는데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신 주주님들, 우리 지금 구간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구간에서 주가가 만약에 빠지게 된다라고 하면 우리는 이거를 그냥 기회의 구간으로 잡아갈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기회의 구간으로 잡아가셔가지고 다시 한번 우리 평단 좀 리모델링을 하시면서 기다리셔야지 앞으로도 에이비엘바이오 종목을 대응하시면서요. 안정적으로 이 수익을 가지고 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주가 눌림목 구간 왔을 때 추가 매수 타점 원 단위로 받아보실 주주님들 계신다면요. 010-8676-1105번으로 바이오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타점이 잡혔을 때 바로바로 연락을 좀 드릴 겁니다. 다른 종목보다 이 바이오 섹터가요, 변동성이 굉장히 심한 만큼 오히려 우린 이러한 변동성을 좀 이용을 하셔가지고요, 더 많은 수익을 좀 챙겨 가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우리 주주님들 흔들리실 때마다 한 분 한 분 옆에서 좀 다 잡아드릴 거니까요. 뭐 돈 받고 가입해라 이런 거 아니니까 무료로 에이비엘바이오 어떤 식으로 좀 대응을 하실지 경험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추천을 좀 드리고요.
에이비엘바이오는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렸던 것 외에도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들 너무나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요. 현재 이 그랩바디 B라는 플랫폼 말고도 그랩바디 T라는 플랫폼도 기술 이전에 대해서 계속해서 좀 얘기가 나오고 있죠. 내년 1월에 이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 참석에서도 이 그랩바디 B에 대한 계약을 성사를 다시 한번 시키겠다라는 얘기까지 좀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다음번에 이 기술 이전이 언제 터지냐의 그런 구간에 들어왔고요. 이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는 과거에서도 실제 계약을 좀 만들어냈던 그런 자리여서 이번에 이 추가 빅딜 기대감이 붙는 게 너무나 자연스러운 상황 속에 있지만 항상 흔들리는 이러한 변동성들 안에서요. 우리 주주님들 항상 똑똑하게 대응하셔가지고 안전하게 이 수익을 가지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이 에이비엘바이오 주주님들한테요, 좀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신다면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댓글창도 열려 있으니까요. 댓글창에 우리 에이비엘바이오 축제가 시작됐다 이런 의미로 축제라고 한마디씩 남겨주시면 또 많은 에이비엘바이오 주주님들 보시면서 힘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한 선물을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구독자님들한테 드리는 것만큼 구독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제가 가지고 온 선물이 뭐냐면요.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한 진짜 선물 제가 하나 가져왔습니다. 바로 제2의 월급 만들기 프로젝트인데요. 지금 현재 선착순으로 딱 50분만 받고 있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지금까지 저랑 함께 이 프로젝트를 진행했었던 저희 주주님들 대부분 다 1억 수익 달성하셨고 현재까지도 꾸준하게 그 이상의 수익을 좀 보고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저희가 종목을 좀 추천해 드리면서 보시는 것처럼 계속해서 수익을 내고 있죠. 저랑 함께 소통하시면서 초기 자금 100만 원으로 당일 주도주, 단타 두 종목씩 받아가셔서 하루에 최소 5% 그 이상의 수익을 보실 분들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8676-1105번으로요. 소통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저랑 함께 소통하는 소통방 링크 하나 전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이것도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저희는 금전적인 요구 전혀 일절 없습니다. 저희 구독자님들이 해주실 거 딱 두 가지가 있죠. 저한테 진짜 진짜 힘이 되는 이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요새 이 현실이요, 너무 냉정하죠. 물가는 계속 오르는데 내 월급은 그대로고 이 돈의 가치가 떨어지는 동안 자산가의 부는 더 빨리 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이 현실이에요. 그래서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돈을 벌려고 주식을 시작을 했지만 현실은 어때요? 이 돈을 다 잃고 있죠. 왜일까요?
뭐 시장이 좀 나빠서 그럴까요? 아니면 내가 운이 좀 없어서 그럴까요? 다 핑계죠. 시장이 아무리 나빠도 돈을 버는 사람들이 있고요. 시장이 아무리 좋다고 해도 마이너스가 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게 다 준비가 안 돼서 그래요. 저는요, 어릴 때부터 주식을 시작을 해서 남들이 놀러 다닐 때 차트를 봤었고 이 시장을 분석했어요. 지금 18년째 매일같이 이 시장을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도와드릴게요. 이 준비. 단순하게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아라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저는 여러분들한테 왜 이 종목을 잡아야 되는지, 어떤 타이밍에서 진입을 해야 되는지 이 판단 기준까지 전부 알려드릴 겁니다. 이 주식이라는 건요, 감정이 개입이 되는 순간 좀 끝이 납니다. 이번엔 오를 거다 이런 기대감, 아 이거 너무 떨어졌다 이런 아쉬움들 있죠. 이런 감정들이 여러분들의 계좌를 계속해서 무너뜨리고 있는 건데, 저는 이런 감정 다 빼고 오로지 숫자, 데이터, 원칙 이 세 가지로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5%에서 10% 그 이상 이렇게 꾸준하게 수익을 내다 보면 100만 원으로 시작해서 매달 100% 이상 수익을 좀 보시고 최종 이 1년 안에 1억 그 이상의 결과값을 낼 수가 있습니다. 아니, 그래서 도대체 어떻게 진행을 하는 건데 궁금하신 분들 제가 이 소통방 안에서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8676-1105번으로요. 소통이라고 문자 한 통 주시고, 저는 한 분 한 분 좀 매일 그날 수익이나 이런 대응법들을 좀 실시간으로 관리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을 좀 수용을 하기엔 어렵고 현재 이제 선착순으로 딱 50명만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또 무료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만큼 자리가 많이 남진 않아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서둘러서 좀 문자를 주시기 바라고요. 제 구독자님인 거 알아볼 수 있게 소통이라고 두 글자만 좀 보내주세요. 여러분들 계좌에 이 제2의 월급이 찍히는 그날까지 제가 직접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저희 구독자님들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